안녕하십니까, 임흥빈입니다. 오늘도 또 알아보겠습니다. 영어 디엔에이 탐색. 오늘 다룰 주제는 가르치다, teach, 교육하다, educate, 류를 알아볼 겁니다. 발음은 첫 번째 영국식, 두 번째 미국식입니다.
Teach.
Teach.
우리 가르치다 다 알고 있죠. teach가 또 왜 가르치자냐? 이게 도입니다. 이끌다, 이끌도, 도, 이게 도죠. 끌, 이 끌이죠. 끌. 또 충고할 도, 가르치다죠. 정신을 높은 경지로 이끈다. 끌타라는 말도 있습니다. 다음.
Master. Master.
마가 많다, 마하 많다. 풍부한 경험과 지식이 많다. 지식과 경험이 많다. 명인, 널리 알려진 분. 명인, 대가, 기예의 대가, 대가, 스승, 이런 말이 있고요. 다음엔 영어권에는 이렇게 십칠 세기 들어갔지만은 이 단어는 기원전 천년 정도에 나타납니다. 비씨 십 세기. 어디에서? 인도에서. 어느 나라 말? 그래서 들어보시죠.
Guru.
Guru.
이끈다, 끌어가, 끌어준다. 구루, 교부, 힌두교 또는 힌두이즘. 또 어느 부분의 권위자, 그런 뜻인데요. 이게 끌어죠. 이끈다, 끌어준다.
Teacher.
Teacher.
그렇게 하는 이, 그렇게 하는 사람. 그래서 교사. 교사가 무슨 뜻이냐? 가르칠 교, 가르칠 교, 스승사.
Teaching.
Teaching, 교육, 수업, 명사죠, 명사. 또 하나는 형용사로 가르치는. 다음에 또
Instruct. Instruct.
instruct, in, in이 내면, in, in이 아, 속이죠. 내면에. Struct, struct만 갖고는 이게 히읗, 디귿, 리을, 두루, 두루두루 쌓다, 두루 쌓다. 음악, 미술, 체육, 국어, 역사, 두루두루 쌓죠. 그런 거에 명사형 뭐가 있는가?
Structure. Structure.
건물이 빌딩이기도 하지만 structure도 있습니다. 이건 건축물, 조립. Instructor는 내면에다가 내면에 무엇을 쌓아 올립니다. 교양. 그래서 사람 됨됨이를 쌓아 올립니다.
Strew.
Strew.
또 strew라는 게 있는데요. Strew, 스를 흐르보면 흐트려, 흐트려 뿌리다. 씨앗, 씨앗을 콩씨, 팥씨, 감자씨, 무슨 씨앗을 두루두루 뿌리는 겁니다. 이거하고 연결됩니다. 그래서 교육이라는 것은 이게 다양한 것을 많이 쌓아 올리는 것. 다양한 지식이 있을수록 편견을 덜 갖게 된다.
Instruction. Instruction.
그렇게 해서 그 교육. 이 교육은 주로 instruct, teach하고 instruction 차이는 특별한 지식, 기술, 경험과 관계됩니다. 일단 instructor까지.
Instructor. Instructor.
이거는 예를 들면은 how to paint flowers, 꽃을 그리는 방법에 대하여, 이렇게 좀 구체적입니다. Instructor 한 단어는 구체적이지만 가르치는 거는 한 가지를 중점으로 하지만 여러분이나 나는 다양하게 공부를 하는 게 좋죠.
Train.
Train.
Train 많이 들어봤죠? 운동, 무슨 운동? 실제로 하는 겁니다. 일 번 빼고 오늘 이 번을 중점으로 한다면 draw, 이것도 끌다입니다. Draw가 끌다에 어떻게 해서 끄냐? 이것도 끌다입니다. 끌도. 또 이거는 그림도입니다. 그림도 이렇게 줄줄줄 끌고 가죠. 이렇게 끌어서 산도 표현하고 숲도 표현하고 기본은 끌어서 한다. 페인트는 나중에이고 초반에는 드로잉, 그림 그리기, 드로잉, 끌다입니다. 또 하나 또 있는데 drag, drag도 끌다인데 이건 끌고 가다, G가 가다입니다. 끌어서 간다. Dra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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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 끌어서 간다. 끌고 가다. 무거운 것을 끌고 가다. 공부하기 싫은 학생을 끌고 가는 선생님, 응가는 개도 안 먹어. 이런 말 있죠. 이건 당길타. 당길타는 교육한다는 의미보다 계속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당겨서 이어진다. 계속해서 시작. 이어진다는 말에서 열차, 열차, 열이 줄열, 가로열, 가로열, 세로열 하는 줄열, 줄줄이 끌려가는 거죠. 끌려갑니다. 열차는 객차 하나하나가 끌려서 가죠. 또 시간, 시간을 연이어 당겨서 훈련하다. 오전에 와서 다섯 시간 하고 모레도 오전에 와서 다섯 시간 하고 계속 계속 연이어 당겨서 계속합니다. 이게 train입니다. Train의 핵심은 당길타, 끌도,
Trainer.
Trainer.
트레이너, 이끄는 사람, 끄는 거죠. 또 훈련자, 훈, 훈도 계속, 코치, 다 이끌고 가는 사람입니다.
Training. Training.
훈련, 연습. 어쨌든 이것도 교육입니다. 다.
Try.
Try.
Try는 뭐냐? 이게 추리다. 그대로 추리다죠. 추리다. 여러 방법이 있는데 가, 추려서 좋은 방법을 고르는 과정. 시도하다, 시. 시험해본다. 시험할 시, 꾀할 도. 무슨 일을 한다는 거죠. 그림도 오고 도도 되고 꾀할 도. 아, 이걸 뺐네요. Train one은 여긴 공부인데 끌, 이것도 끌어서 그림을 그리고 지도를 그려서 어떻게 침도하고 어떻게 뭘 하고 하는 작전을 세워요. 그래서 이건 계략이라는 의미가 있다. 그래서 try는 추리다, 시도하다. 또 명사로는 시도, 시험해보기, 노력, 노력, 이모저모 해보는 거죠. 다양하게 시도해보는 것. 학교에서 가르쳐주는 대로 그대로 해서 무엇 안다. 거의 모르는 거죠. 다양하게 시도해보면 차츰차츰 알게 되죠. 조금씩.
Trying, trying.
이거는 try라는 발음이 있고 try, try. 여기는 ing이 따로 있습니다. trying입니다. trying. 그냥 대충 붙여서 trying이 아니라 trying이란 소 try까지가 하나고 ing이 또 하나입니다. 그래서 악센트 표시가 들어갑니다. 모음이 두 개 이상이라. 이것저것 해보려니까 안 해본 걸 해보려니까 힘들어, 괴로워. 살발산 육공육 호라는 것이 있습니다. 옛날에 유럽에서 매독약, 특효약을 이모저모로 실험해봐서 육백육 번째 실험에서 성공해갖고 이 약이 나왔다. 그래서 제목이 육백육 호입니다. 힘들고 괴로워도 이렇게 저렇게 해보면 성과가 있다. 힘들어서 아무것도 안 하면 아무것도 없다. 연습하지 않은 사람한테 과일이 생길 수가 없다.
Try out, try out.
시험해보기, 적성검사. 적성검사도 나를 시험해보는 거죠.
Educate,
Educate.
애가 이 글자입니다. 이거 외죠. 외부, 내외, 밖이랍니다. 이거 외랍니다. 외. 이중모음이 힘드니까 하나만 쓰는 겁니다. du는 이것도 이끌 도, 도, 이끌 도. 카다. 카다는 하다. 바깥으로 이끌어내다. 무엇을? 능력을. 능력을 끌어내는 것. 이것이 기본 교육입니다. 공산주의식 교육은 평등을 상당히 강조합니다. 그래서 공산주의 교육에 물들어진 사람은 노력을 하지 않죠. 평등하게 살면 됐지 뭐. 공산이란 말은 빼앗다의 뜻을 갖고 있습니다. 남의 것을 빼앗아. 그러니까 공산주의 교육식은 능력을 끌어내려고 하지 않고 지배를 하려고 합니다. 학생들을 지배합니다. 이런 차이가 있어요. 당신의 능력을 최대한으로 끌어내어서 어느 경지까지, 어느 경지까지 가느냐? 신의 경지, 신의 경지로 가야 되죠. 사회에 이바지하는 올바른 사람이 되도록 해줍니다. 경위 바른 사람. 한쪽은 맑을청, 강이 있는데 한쪽은 탁해요. 이게 경수, 위수라는 강이 있습니다. 지금도 있고요. 지도 놓고 설명할 때가 있을 겁니다. 바르고 탁한 거를 잘 바로 아는 사람, 그게 바른 사람이죠. 공산주의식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은 거의가 다른 사람이 없죠. 남의 거 빼앗는 거죠. 자기 능력을 끌어내지 않죠.
Educated.
교육받은, 교양 있는, 교양이란 말은 다양성입니다. 평등은 모노크롬입니다. 모노크롬 하나만. 교양은 다양성입니다.
Education.
Education.
이것도 액센트 표시입니다. 액센트. 정 액센트, 부 액센트, 일 액센트. 잘 두 개 구별이 안 되면 강한 거 하나만 하시죠. Education. 제대로 하려면 education, education, education. 둘 다 하면 아주 멋지죠.
Educator.
Educator.
교육자, education 교육, 가르칠 교, 기를 육, 잘할 때 배워야죠. Well educated man, 잘 교육받은 사람, 이런 뜻이 있죠. 교육받지 않은 사람이 잘난 척 할 수가 없습니다. 이 세상에는. 교육은 남한테서 교육을 받든 자기 자신이 자기를 교육하든 교육을 해야 성숙합니다. 등급의 그래프가 올라갑니다. 격, 품격의 그래프를 올리는 겁니다. 그것이 교육이면서 동시에 인생이죠.
Ethic.
Ethic.
어쨌든 이게 있고 그 다음 걸 보면서 얘기하죠.
Etiquette.
Etiquette.
Etiquette, etiquette, 요거까지.
Ethos.
Ethos.
이게 뭐냐? Etiquette, etiquette, etiquette. 양쪽 말을 알아봅니다. Ethic, ether. 지금은 thic라고 발음하는데 thick, ethic.
Ethic.
여기도 ethos가 발음하는데 어쨌든 하나씩 알아보자면 예덕입니다. 예덕. 덕을 중시 여기는 모습, 그게 예입니다. 예를 갖추다. 그 그러한 모습을 나타내다. 신 앞에 제사를 드리는 것, 그것이 이것도 예라고 그러죠. 덕은 뭐냐? 이건 큰 덕, 이렇게 들어봤을 겁니다. 뭐가 큰 덕이냐? 높은 산 언덕, 높다죠? 높고 넓어요. 리을 비읍. 파미르 고원같이 파미르. 이렇게 높고 높고 넓다. 지식과 교양과 지혜가 높고 마음이 넓어서 남의 흠결을 드러내지 않죠. 그런 사람이 큰 덕입니다. 큰 사람이죠. 이게 예덕입니다. 예덕. 여기를 봅시다. 이거는 예도. 이거 예도입니다. 크게 봐서는 같은 말이고요. 에티켓을 설명하려고 얘들을 끌고 왔습니다. 에티켓도 예덕이죠. 뒤에는 글자의 뉘앙스를 에트 이렇게 나타내는 것. 이 불란서 말에 자주 나오죠. 다음에 에티켓, 예덕, 예법, 에티켓을 지키다. 공공장소에서는 에티켓을 지켜라. 예덕, 예법. 물론 공산주의 교육에서는 이런 거 안 가르칩니다.
Mentor, mentor.
멘토, 멘토. Men이 정신입니다. 정신이고 여기 토가 도가 이끄는 이끌 도. 정신이나 마음을 이끈다. 멘토. 내가 고등 학교를 졸업했는데 어떻게 어떻게 살아갈지 몰라. 어떤 사람이 안내, 길 안내를, 인생의 길 안내를 잘 해주셔. 그래서 여기까지 왔죠. 멘토입니다. 스승. 지금 teacher, guru, master 이렇게 선생님들 얘기입니다. 또 다른 선생님 알아보죠.
Tutor.
Tutor.
Tutor라고 있죠. 일반적으로 개인지도 이렇게 하지만 라틴어로 tutu. 이게 뭐냐? 투, to입니다. 투, 덮개 투, 보호자예요. 도는 이끌 도 선생님이죠. 보호하면서, 보호하면서 보디가드, 보호하면서 개인 지도를 하죠. 보호하면서 덮개 투가 보호하다입니다. 방패의 뜻이에요. 가정교사라고 하죠. 오늘 내용이 괜찮으셨다면 엄지척 부탁합니다. 계속 다음 호가 궁금하시다면 구독을 눌러주시죠. 오늘은 여기서 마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